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나만 두고 가던 나만 스쳐간 행운이 모여 그대가 되어서 내게 와준 거야. 굳은 비가 오면.
사업 잘 되신 분 계시죠. 옛날에 아주 그 정해생인데 돼지 뛰셔요. 근데 그분이 이제 연세가 많아서 못 오셔. 그분이 엄청 남자분인데도 공을 들이라 엄청 다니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엄청 어려웠어요. 집도 없었어. 근데 큰 눈길에 차가 진짜 죽는다고 할 정도인데 그 차를 끌고 그 공장에 가서 진짜 고사를 지내줬어요. 그런데 그분이 사업문이 열렸어. 문이 열리는 게 보여, 우리 눈에는. 그래서 터에서 문이 열어주고 성지에서 문이 열어서 그분이 잘 돼서 지금 건물을 두 개씩 갖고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야. 그래도 몇백억을 벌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살아가시는 분들 보람을 느껴요. 지금은 그래요. 그냥 어, 저를 봉화에 이렇게 도량에 있는데 거기에 할아버지도 모셔주셨습니다. 그분이 너무 감사해서. 그러니까 그런 인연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잘 되신 분들도 있으며 또 인연이 안 돼서 정리가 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각도에서 다 있습니다. 근데 사업은 그 해 해마다 무슨 띠가 어느 해에 몇 월 달에 문서를 잡아야 좋다 이런 게 나와요. 어? 올해는 경자년이다 그러면 어느 띠가 이렇게 올해는 문서가 되고 올해는 어쨌든 제가 처음부터 그랬지만 올해는 관재가 많이 뜨는 해운년이에요. 어? 그리고 파산되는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올해는 허황된 꿈을 꾸는 사람이 많습니다. 왜? 투기.
어? 모든 걸 투기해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옛날에는 다 아버지 어머니들이 다 보따리 장사하고 이렇게 어렵게 살아서 한 푼 한 푼 모았지만 지금들은 다 투기하고 크게 벌고 크게만 하려고 그냥 공짜로 생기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시대란 말이에요, 지금은. 그러니까 진짜 맞히기가 힘들어요. 우리가 어? 잘못 말하면 사기꾼이다 이런 말에 자기들 생각은 안 해. 왜? 백만 원 갖고 일억, 일억을 투기하려고 하면 투, 응? 투기를 해갖고 벌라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우리가 기도를 한다 그러면 진짜 목숨 내놓고 해야 돼요. 백만 원밖에 없는데 그거 갖고 일억을 벌라고 하는 시국이다 이 말이에요, 지금은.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의 열심히 사는 젊은 사람도 많으니까 우리나라가 지탱하고 있지만 그 반면에 너무나 많은 허황된 꿈을 꾸고 가는 사람도 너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을 중심을 잡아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은 막 누구하고 시비하고 싶고 조금만 하면 짜증나고 여름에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다니려면 그냥도 숨이 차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어떤 때 보면 지금은 이렇게 가다가도 짜증이 나는 거야. 사람들이 너무 힘드니까 사는 게. 그러다 보면 말 한마디에 관재가 걸리고 시비가 걸리고 이런 게 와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예, 지금은 가장 심리적으로 힘들 때라고 봐요. 그러니까 상담을 좀 그렇게 힘든 사람들은 상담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 심리학 교수님들도 너무 많고 심리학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그런 데 가서 강의를 좀 들으시고 마음 아니면 사찰 같은 데 깊은 산 중에 가서 이렇게 스님들한테 이렇게 좋은 말씀을 많이 듣고 법문을 많이 듣고 마음의 안정을 좀 쉬었으면 좋겠어. 쉬는 게 최고다 이렇게 생각해요. 마음을 좀 쉬어라. 왜 여태까지 힘들게 살았잖아. 그러면 이렇게 할아버지가 볼 때는 지금 시국이 이런 것도 좀 쉬어가라 그러는 거야. 너무 각박하게. 우리나라가 뭐 지엔피가 얼마다 뭐가 얼마다 막 우리는 이렇게 막 그런 시국이 아니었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됐어요 지금. 이렇게 성장률이 센 게. 근데 성장할수록 나라가 휘청휘청인 거예요. 어? 죽는 사람 지금 떨어져 죽는 사람 자살해 죽는 사람 엄청 많습니다. 지금 나오지를 않아서 그렇지. 노인들이 특히 더해요. 우울증에. 그래서 우울증 그런 거 상담하시는 분들이 너무 바빠요 지금. 코로나라도 바쁘단 말이야. 왜 바쁘겠어요? 안정을 주는 건 뭐냐? 상담을 해야 돼. 우리도 마찬가지야. 우리한테도 상담을 해서 어려운 시국을 넘어가야 되는 거야. 왜? 꼭 신령님은 계시지만 신령님은 어떻게 믿겠어요?
무속인도 믿어야 되잖아. 우리가 말하는 거를 진실하게 믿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사기꾼을 만드는 게 뭐냐면 여기 가서 구태고 저기 가서 구태고 돌아다녀 이렇게 뭐가 안 채워지니까 계속. 그래서 중심이 필요하다는 거. 손재 보지 말고 중심을 잘 잡고 어느 보살님을 잘 만나면 또 어느 스님을 잘 만난, 어느 목사님을 잘 만나든, 어? 어느 신부님을 잘 만나든 자기 주관이 뚜렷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굳은 비가 오면.